훈, 하, 훈터입니다. 오늘은 문방구에서 털어온 무한존 까보겠습니다. 기기어르, 썬더라이, 곤율랭, 곤율거니, 후파홀로 카드, 시마사리, 아차모, 나몰빼미, 아차키, 두송, 무한다이노 나오길 바랍니다. 무한다이노 브이맥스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섹트, 톱치, 에나비, 기기기어르, 어레곤 홀로카드, 대던숭이, 찌르꼬, 곤율랭, 로즈타워, 칼라마네로, 가라르 직구리, 썬더라이, 링곰, 어치르돈, 고니, 페이검, 끼리동, 아차모, 따라큐, 제비, 찌르호크, 고릴라, 제비, 시마사리, 하마, 초대왕 맘모스, 코끼리입니다. 오리, 하루살이, 너구리, 파워풀 에너지, 야나키, 희귀한 화석, 하마, 다람쥐, 거미, 번치코, 불닭, 홀로카드, 하마, 말미잘, 프린, 오징어, 나팔, 파라섹트, 톱치, 에나비, 기기기어르, 후파 홀로카드, 노고치, 시라칸, 바우프, 썬더볼트, 고디모아젤. 아직까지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바닐프티, 오케이진, 고디탱, 파치레곤, 어레곤 홀로카드, 시마사리, 아차모, 나몰빼미, 아차키, 두송, 무장조, 훔쳐우, 골비람, 골루그, 가라르 불비달마. 드디어 나왔네요. 코끼리, 아차모, 아차프, 썬더볼트 쓰리 투 원, 핫삼 브이 맥스 떴습니다. 드디어 나왔네요. 핫삼 브이 맥스. 고디보미, 야나프, 기어르, 폭슬라이, 바오키, 아차모, 나몰빼미, 무장조, 따라큐, 거대 코뿔이 브이. 코뿔소 나왔네요. 아차프, 파라섹트, 톱치, 로즈, 야나키. 무한다이노가 떠줘야 됩니다. 야나프, 썬더라이, 기어르, 폭슬라이, 스이쿤, 에나비, 바닐프티, 고디탱, 푸크린, 하이드 악에너지, 링곰, 가라르 직구리, 더 시마사리, 바오키 떴네요. 가라르 산 호르곤입니다. 꼬지보리, 디브라바, 가라르 지그재구리, 파워풀 에너지 야나키, 무스트니, 노고치, 시라칸, 뭉게뭉게 스모크 또 떴습니다. 크로벳 V네요. 두 팩 남았습니다.
페이검, 아차프, 끼리동, 플라이곤 또 떴습니다. 쓰리, 투, 원, 보만다 V네요. V카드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메인카드가 안 나오네요. 메인카드는 무한다이노인데 마지막 팩에 과연 무한다이노가 나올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어르, 썬더라이, 곤율랭, 곤율거니, 대왕 코끼리. 끝!